뷰 돌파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찬또배기 이찬원에 대한 팬들의 사랑이 노래, 영상 조회수로 빛을 발하고 있다. 이찬원이 지난해 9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이찬원, 수은등 김연자라는 제목으로 공개한 영상이 4일 150만 뷰를 넘어섰다. 해당 영상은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오디션에 앞서 연습을 위해 찾은 노래방에서 수은등을 남다른 가창력으로 진지하게 부르는 모습이 날 것 그대로 담겨져 있다. 이찬원이 바쁜 스케줄로 유튜브 운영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수은등 노래 영상이 150만 뷰를 넘어서게 된 데는 팬들의 공로가 숨어있다. 이찬원 공식 팬클럽과 개인 팬카페에서는 이찬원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 서로 공조해 그의 노래 영상 조회수 늘리기 운동을 펴는가 하면 팬 참여를 독려하는 알림 활동을 지속적으로 펴오고 있다. 그 결과 지난달 30일 기준 TV조선 트로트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불러 토속적이면서도 시원시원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마저 놀라게 만들었던 이찬원의 진또배기 영상은 1000만 뷰 달성의 기염을 토하기도 했다. 또 울긴 왜 울어 직캠 영상이 지난 2일 150만 뷰를 넘긴 데 이어 이번에는 이찬원의 수은등 영상이 뒤따라 조회수 150만 건 돌파 성과를 거두게 됐다. 이찬원 팬들은 그의 선한 이미지만큼이나 수재민 돕기에 동참하며 착한 행보도 이어가고 있다. 지난달 14일 이찬원 팬카페인 찬원마을은 찬스 주민분들의 마음으로 모인 수재의연금 총 4,380만 2,812원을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이찬원 이름으로 기부했다. 또 앞서서는 이찬원 팬카페인 이찬원 엄마 팬 측이 지난 7월 20일 이불 100세트, 닭 300마리, 선풍기 30대 외 생활용품들을 모아 나주 지역 수재민들에게 보내기도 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이찬원이 트로트 팬들에게 최고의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시간 여유가 생긴다면 다시 유튜브를 통해 직접 팬들과의 소통에 나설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팬들이 응원 차원에서 그의 노래 1일 1회 듣기를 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 한편 이찬원은 현재 TV조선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타에 고정 출연하고 있다.
트롯맨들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으로 발탁된 트롯맨 톱7이 함께 모여 포즈를 취했다. 경연 이후 각종 예능 프로그램 등 방송가를 누비며 시청률 요정이란 별명을 얻었고 높은 브랜드 파워의 광고 시장 역시 점령하고 있다. 이들은 모든 게 팬들 덕분이라며 공을 돌리면서 콘서트로 빨리 만나뵙고 싶다. 기대해달라고 말했다. 맨 왼쪽부터 이찬원, 영탁, 임영웅, 정동원, 김희재, 장민호, 김호중.
찬또배기 이찬원, 미스터 트롯은 내 인생 최고 선물. 이제는 진짜 연예인이 됐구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다. 하하. 미스터 트롯만큼 인생에 커다란 선물이 또 있을까? 트로트만 바라보던 아이가 이렇게 꿈을 이루는 시간을 경험하는 게 마치 영화 속에 있는 듯하다. 꿈에 그리던 예능 무대에도 서봤고 광고도 찍었다. 사람이 재산이라고들 하지만 요즘 들어 더 절실히 느낀다. 트로트를 통해 사람을 얻었다. 평소 선망하던 영웅이 형, 영탁이 형, 민호 형, 또 역시 무대를 함께하는 호중이 형, 희재 형, 동원이는 물론 미스터 트롯에서 만난 101명의 경연자들과 마스터, 레전드님 등 모두 내 인생을 단단히 바꿔놓아 주신 고마운 분들이다. 방송국에서 연예인을 보게 되면 여전히 신나고 신기하지만 사람들 앞에 선다는 것이 이렇게 무게감을 느끼게 하는 일인지 몰랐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가족들과 생이별하게 됐을 때 이분들은 나의 또 다른 가족이 돼줬다. 반년 이상 만나지 못했던 엄마와 방송을 통해 재회했을 때 실감이 나지 않을 정도였다. 드라마 OST 곡인 시절 인연을 엄마 앞에서 불러보았는데 엄마 두 볼이 어느덧 눈물 자국으로 얼룩지는 거다. 모든 인연에는 때가 있다는 노래 제목이 나를 향한 이야기처럼 느껴지셨던 것이다. 엄마가 흘리신 눈물이 헛되지 않게 모두의 이찬원을 향해 찬찬히 나아갈 것이다. 이 모든 기회를 만들어준 미스터트롯과 팬분들한테 대단히 감사드린다. 트롯 쾌남 영탁, 막힌 속을 뻥 뚫어드립니다. 세상에 이런 날도 오는구나 라고 매일 외친다. 미스터트롯 이후에 다양한 도전을 했다. 동료들 신곡도 썼고 배우도 돼보고 예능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유명 제품 광고까지 찍다니 희한하고 신기한 일상의 연속이다. 게다가 얼마 전엔 미국 뉴욕 타임스 스퀘어 광고판에 내 얼굴이 나왔다. 팬분들 덕분이라 한다. 무엇보다 그전에 단 한 번도 서지 못했던 쇼. 음악 중심 같은 음악 프로그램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게 정말 기억에 남는다. 본업이 가수이기 때문에 좋은 컨디션에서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한다. 노래에서 실수하면 평생 박제되니까. 사랑의 콜센터는 팬분들과 직접 대화도 하게 되고 감동적인 사연에 저희를 아껴주시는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져 촬영 때마다 전율이 일곤 한다. 뽕숭아 학당에선 레전드 분한테 한 소절 한 소절 지도를 받는다. 영광스러운 현장 학습이다. 어디서 또 이런 기회를 얻겠는가. 우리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지만 그분들은 존재가 레전드인 분이다. 한마디 한마디가 소중할 수밖에 없다.
어머니하고 예능 나들이도 처음이었다. 편찮으신 아버지 간호하시느라 몇 년간 외출도 제대로 못 하셨는데 예쁘게 치장하신 환한 어머니 얼굴이 그렇게 빛날 수 없었다. 옆에 계셔주시는 것만으로도 마냥 고마웠다. 이전에도 최선을 다해 살아오긴 했지만 내가 가수가 됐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요즘 더욱 절감한다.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라는 말을 하곤 했는데 이제 곧 콘서트에서 팬분들과 만날 생각을 하니 설레고 또 설렌다. 컨디션 관리 잘해서 정말 좋은 목소리, 시원한 노래 들려드리겠다. 감성장인 임영웅, 요즘 매일매일이 기적 같아. 첫 경연곡 바람을 두고 3분의 기적이라고 말한 적 있는데 요즘 매일매일이 기적 같다. 꿈에 그리던 리얼 버라이어티인 뽕숭아 학당도 찍고 있고 축구를 정말 좋아하는데 방송에서 보여드릴 수 있었다. 팬분들이 축광 운기라는 짤을 만들어주신 걸 친구들이 보내줘서 저장했다. 축구선수 리오넬 메시를 좋아하는 걸 많은 분이 알아주셔서 임메시라는 별명도 붙었단다. 감성장인이란 별명을 가장 좋아했는데 임메시도 설렌다. 트로트계의 메시, 연예계의 메시로 불리면 정말 멋질 것 같다. 하하. 얼마 전엔 유튜브 라이브로 랜선 생일 파티도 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진이 된 후 처음 맞는 생일이라는 점에서 더욱 각별한 의미로 다가왔다. 엄마의 미역국과 오징어찌개를 수많은 팬분 앞에서 먹을 수 있는 날이 오다니. 게다가 팬분들이 저를 응원하시면서 많은 기부도 펼치시는 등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계시다. 팬분들 덕에 광고도 많이 찍었다. 제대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놀라울 정도로 아름답게 만들어주셔서 광고 나온 걸 볼 때마다 또 기적이라고 되뇌곤 한다. 촬영장에서 만난 분들이 영웅씨는 연예인 그 이상이다. 오랜 기간 국민을 위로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 없었는데 그걸 영웅씨가 해주고 있다라는 말씀에 되게 감명받았다. 그전까지는 그런 생각을 해도 되나 뭔가 자만하는 것 같아서 함부로 입에 올리지 못했다. 이젠 위로를 드렸다는 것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감동과 위로를 드릴 수 있어 제가 감사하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거행. 트롯 천재 정동원, 뮤지컬 배우도 해보고 싶어요. 미스터 트롯을 통해 트로트 가수란 꿈을 이루었다. 사람들이 트로트 가수 정동원, 트로트 천재 정동원 이런 이야기를 해줄 때마다 으쓱해진다.
팬분들이 국민종합 비타민이란 별명도 붙여주셨다. 많이 예뻐해주시는 것 같아 절로 웃음이 난다. 게다가 팬분들 덕분에 광고도 찍었다. 항상 고맙지만 특히 기억나는 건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81세 김정렬 할머니께서 전화를 주신 적 있다. 불효자는 웁니다라는 노래를 불렀는데.